1차로 만드는 건 못 찍었는데 이렇게 왜 다 쓰러져 있어. 이렇게 다이소 그걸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사포로 갈고 난 다음에 칠할 건데 일단은 지금은 먼저 갈 거예요. 대충 가는 게 끝났습니다. 얼렁뚱땅 끝나버린 1차 컬러풀하죠? 고양이. 고양이는 그대로 두고 얘네만 흙 뿌리기 2차로 끝입니다. 바니쉬까지 다 칠했습니다. 알록달록하죠? 본의 아니게 이렇게 됐네요. 뒷면도 칠했어요. 약간 이런 세트 같은 느낌입니다. 어쩌다 보니 알록달록해져버린, 이건 그냥 남아서 만들었어요. 뭐 반지라고 만들긴 했는데 과연 제가 끼고 다닐지는 모르겠습니다. 뭐 예시를 이걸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또 어디 꽂아볼까? 이렇게 반지를 꽂는 용이고요. 뭐 얘네는 이렇게 이렇게 올려둔 용입니다. 뭐 이렇게 놓고 꽂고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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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예, 뭐 그렇습니다. 저 고양이들에도 다 꽂혀요. 안 그렇게 보이겠지만 다 꽂힌답니다. 찻, 찻, 찻. 이건 작은 트레이. 완성입니다.